아유, 냠냠이 식구들 잘 지내셨죠? 이렇게 또 오늘도 냠냠이 식구들 찾아서 이렇게 왔습니다. 오늘은요, 이렇게 뜨끈한 게 먹고 싶어서 닭곰탕을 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그냥 어묵 넣고 잡채 했고요. 요거는 파래무침 했어요. 석박지 넣고 그랬습니다. 이렇게 냠냠이 식구들 덕분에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오늘은 닭곰탕입니다.
네, 맛있게 먹읍시다.
예, 잘 먹겠습니다.
자, 먹어볼까요?
어우,
맛있겠네.
뜨끈한 거로 맛있게 먹읍시다.
음, 음. 냄새가 아주 <laughs> 되게 고소하네.
어우,
오,
음, <laughs>
맛있죠?
좋네.
닭다리로 했어.
음, 어,
닭다리로만 한 거야.
뼈가 없으니까 좋네.
응. 아유, 국물이 아주 끝내준다.
음, 맛있다.
어, 맛있나죠?
잡채.
쓸쓸할 때 이렇게 먹으면 좋겠다.
음,
음,
아버지는 고기 있는 거로 드시고.
또 덜어 먹으면 돼.
네.
아주 뜨끈한 게 맛있다.
음, 어,
음, 맛있다, 잡채. 음, 맛있는데?
잡채도 맛있어?
음, <laughs>
잡채가 이게 어려운 것 같잖아.
음.
근데 이렇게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. <laughs>
나도 먹었던데, 저거.
뭘?
잡채. <laughs>
하지.
어우, 맛있는데 아주.
맛있어?
맛있어.
<laughs>
석박지랑 딱 어울리네.
석박지로 먹는 거야. 그러니까 깍두기나, 응? 그런 걸로.
어,
맛있다. 잡채가. 이거 간이 딱 맞네. 이런 양념을 갖다 놓고 같이 먹어야 돼. 맛이 어때요?
괜찮아.
맛있어?
무 양자가 들어가서 과자과자 씹히는 게 좋으네.
겨울엔 이거 한번 해 먹어야 돼. 별미잖아요.
야, 맛있어.
파래 향이 향긋하니.
턱박쥐 너무 맛있네. 아버지 오늘 약주 안 드세요?
응.
<laughs>
<laughs> 나도 잊어버렸어.
어우, 맛있어서 잊어버렸어.
<laughs> 아유, 큰일 날 뻔했네, 이거. <laughs>
어떻게 알았어?
큰일 날 뻔해. <laughs> 어떻게 당신도 잊어버렸어? 닭곰탕이 맛있네, 그죠, 여보?
음.
무 넣고 끓였더니 아주 시원하면서도.
음.
야, 궁합이 딱 맞는다, 이거는.
<laughs> 음식에도 궁합이 있어. <laughs>
잘 익었네요.
지금 참 먹기 좋게 익었지?
음.
그 닭다리로 하니까 기름기도 별로 없잖아.
음.
마리로 하면 기름기가 나오거든. 근데 이거는 기름기가 별로 없잖아.
담백하네. 먹기도 좋고.
살도 맛있고.
땀이 다 나네. <laughs>
뜨끈한 거 먹으니까. 아유, 아유, 잘 먹었네. 이것만 퍼먹었네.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, 잡채랑. 잡채 좋아하는 애도 못 먹었네.
어.
어. 음. 아유, 맛있게 먹었네, 아주. 아유, 잘 먹었어요. <laughs>
아유, 이렇게 오늘도 냠냠 식구들 덕분에, 아유, 아이고, 닭곰탕이요. 저희들도 잘 안 해 먹었어요. 근데 오늘 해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요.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이거 닭곰탕.
이렇게 뜨끈하게 해서 추운 날 맛있네요. <laughs> 이렇게 오늘도 냠냠 식구들 덕분에 또 맛있게 먹고 또 이렇게 먹방을 했습니다. <laughs> 다음 찾아뵐 때까지 잘 건강하시고 잘 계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<laughs>